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양군정뉴스 김세진입니다. 굿모닝 지리산 함양. 함양군의 2020년 9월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함양군에서 생산되는 여주를 활용한 농식품이 미국 LA로 수출됩니다. 함양군은 4일 함양 영동조합법인 철령식품에서 서춘수 함양군수를 비롯한 수출 관계자 등 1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함양 여주 가공품 1종을 미국 LA로 수출하는 선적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수출 물량은 함양 여주 가공품 3만 박스 14만 달러어치로 함양 여주식품이 건강기능식품으로서 인정받고 그동안 지속해온 해외 시장 개척 마케팅이 성과로 이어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날 서춘수 함양군수는 더 넓은 세계 시장 개척을 위해 군 차원에서도 적극 나설 계획이라며 수출 신장에 밀알이 돼달라고 말했습니다. 함양에서 생산된 떡볶이 떡이 러시아로 수출됩니다. 함양군은 21일 농업회사법인 하얀햇살에서 서춘수 군수를 비롯한 수출 관계자 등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떡볶이 떡 9톤을 러시아로 수출하는 선적식을 가졌습니다. 최근 코로나19 장기화로 국내 학교급식 시장이 침체되자 하얀햇살 주식회사 박태우 대표는 현 상황을 극복하고자 국제식품 박람회 참여, 해외 맞춤형 제품 개발 등의 노력을 기울인 결과 인도네시아, 일본은 물론 러시아로 수출하는 성과를 이루게 됐습니다. 서춘수 함양군수는 앞으로 관내 농식품 업체에 대한 온라인 판로 확대, 수출 활성화를 통해 코로나19 상황을 극복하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농업회사법인 하얀햇살은 해썹 인증, 전통식품 인증, 경상남도 추천 상품 등 제품의 우수성을 입증했으며 최근에는 굿볶이를 개발해 해외 시장에 활발히 진출하고 있습니다. 함양군이 코로나19 장기화로 침체된 지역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발벗고 나섰습니다. 군은 매월 2번 군청 전 직원이 동참하는 시장 가는 날을 지정 운영해 위축된 전통시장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지난 22일 열린 시장 가는 날 행사에서는 철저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행하며 지역화폐, 함양사랑 상품권과 제로페이로 전통시장 물품을 구매해 지역경제 살리기에 힘을 보탰습니다. 서점용 일자리 경제과장은 군에서는 지난 3월부터 시장 가는 날과 소상공인 가게 이용하기 운동을 꾸준히 전개해오고 있다며 함양을 찾는 관광객들과 군민들께서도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했습니다.
함양군에서 생산된 전기버스가 인도네시아 첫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함양군은 23일 수동면 에디슨 모터스 함양본사에서 서춘수 함양군수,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 김홍민 본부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전기버스 인도네시아 수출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인도네시아로 국내 전기버스가 수출되는 건 이번이 처음으로 앞으로 에디슨 모터스를 비롯한 국내 전기버스의 동남아시아 수출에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에디슨 모터스 강영권 대표이사는 고온다습한 기후에 최적화된 전기버스의 첫 수출을 시작으로 신남방, 신북방으로 시장을 넓혀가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에 서춘수 함양군수는 이번 수출을 계기로 에디슨 모터스의 기술력이 전 세계에서 인정받아 대한민국은 물론 함양군 지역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함양군은 추석맞이 합동 차례 및 도시에 있는 자녀와의 화상통화를 진행했습니다. 군은 코로나19로 자녀들의 고향 방문이 어려워 명절을 홀로 보내게 될 가정이 많아지자 마을에서 합동 차례를 지내는가 하면 다가오는 추석에 고향 방문이 어려운 자녀와의 영상통화를 진행해 서로의 안부를 묻고 건강을 걱정하는 훈훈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변재환 하정마을 이장은 부디 코로나가 빨리 종식돼 내년에는 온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명절이 됐으면 좋겠다는 소망을 전했습니다. 이날 합동차례에 참석한 서춘수 함양군수는 예년과 같은 명절 분위기가 사라져 아쉽지만 무엇보다 모두의 건강과 안전이 우선이라며 화상전화로 안부를 묻는 안전한 추석을 보내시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함양군 서하초등학교 작은 학교 살리기 성공 사례와 함양형 농촌 유토피아를 확산시키기 위해서 민관 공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함양군은 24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함양군, LH, 함양교육지원청, 관내 초등학교장 및 학부모 대표 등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서하초등학교 농촌 유토피아 성공 사례 확산을 위한 관내 초등학교 관계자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설명회는 서하초등학교 이승복 교사의 서하초 아이토피아 추진 사례 발표를 시작으로 함양군 손기욱 혁신전략 담당관의 함양군 농촌 유토피아 실현을 위한 민관공의 역할과 과제 발표, LH 경남지역본부 김영상 주거복지사업 2부장의 함양 서하초 매입 임대주택 추진 현황 및 특화 방안 발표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서춘수 군수는 함양에서 처음으로 시도되는 농촌 유토피아 사업이 지역 소규모 학교로 확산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군과 교육계가 지속적인 협력 체계를 구축해 함양이 소멸 위기의 농촌 지역에서 유토피아 실현 무대로 자리매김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함양군 사회봉사단체 협의회가 추석을 앞두고 사랑을 실천하며 지역사회를 훈훈하게 했습니다. 지난 28일 서춘수 함양군수, 함양군 사회봉사단체 협의회와 바르게 살기 운동 여성봉사회 회원 등 30여 명은 관내 취약계층에 전달할 각종 음식을 장만해 220여 가구에 직접 전달했습니다. 윤정란, 박병옥 사회봉사단체 협의회장은 여러 회원들의 자발적 참여가 없었다면 오늘 행사는 어려웠을 것이라며 참여한 회원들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서춘수 함양군수는 사회봉사단체 협의회에 감사를 전하는 한편 이번 행사가 코로나로 지친 군민 모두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2020년 9월 함양군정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